놀라지 마세요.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. 테더맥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키입니다. 오늘은 선물거래 선뜻 도전하기 어려워하시고 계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수수료 비용 대폭 절감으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바로 공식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를 이용하시는 건데요. 테더맥스는 선물거래에서 수수료를 유저에게 직접 환급하는 서비스입니다. 수수료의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환급하고 할인까지 추가로 해주니까요. 적은 투자로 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바이비트, 비트겟, OKX, 빙엑스, 에이치티엑스 등과 같은 글로벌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고 있는데요. 주요 거래소들과의 공식 계약을 통해서 안정성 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공식적인 파트너십을 맺은 곳은 테더맥스뿐이라 저는 여기만 이용합니다. 불안한 플랫폼 이용하면서 리스크를 더 떠안을 필요는 없으니까요. 지금까지 이만 삼천 명 이상의 트레이더들이 활용하고 있는데요. 많은 유저들을 충분히 감당하는 서비스와 기술력도 믿음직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바이비트에서는 삼십 퍼센트 페이백에 추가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더 받아 브이아이피 쓰리 혜택 수준의 수수료를 누릴 수 있고요. 빙엑스는 무려 육십 퍼센트 페이백으로 브이아이피 포 혜택을 제공해줍니다. OKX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, 최근 재합류한 멕스씨의 경우 칠십 퍼센트라는 높은 페이백률을 자랑합니다. 거래량 조건 없이 바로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건 특히 처음 선물 거래를 접하는 분들께도 큰 메리트가 되겠죠. 비트겟에서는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의 페이백과 오십 퍼센트의 할인까지 추가적으로 받습니다. 지정가 영 점 영영구 퍼센트, 시장가 영 점 영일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수료율로 브이아이피 포 등급 수준의 혜택을 마찬가지로 거래량 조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. 비트겟은 혜택이 좋은 만큼 환급액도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. 최근 오 개월 동안의 평균 환급액은 이백육만 원이며 삼십 일간 삼만 천팔백이십이 점 일팔 유에스디티까지 받은 유저도 있었습니다. 엄청난 액수죠. 테더맥스에서는 페이백의 제한도 조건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환급이 가능해진 겁니다. 블로핀, 비트맥스와 같이 단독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도 있습니다. 이 거래소들은 다른 플랫폼에서는 볼 수 없는 곳들이죠. 블로핀은 특히 일 인 평균 환급액도 꽤 높습니다. 각 거래소의 혜택과 키워드를 살펴보며 나에게 맞는 곳을 골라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더맥스의 가입 코드가 입력되는 전용 링크로 거래소에 가입하시면 되는데요. 가입 및 케이와이씨 인증 후 거래소 계정의 유아이디로 테더맥스와 연동하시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무기한 페이백 적용 완료! 거래소의 기존 회원분들에게는 별도로 제공되는 이용 가이드가 있으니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클릭 한 번이면 페이백 신청이 되고 입금 처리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. 테더맥스의 회원 전용 이벤트도 꼭 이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회원들만 참여 가능한 이벤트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고 알림 설정을 하거나 거래소 연동을 하는 등 간단한 미션만으로 USDT reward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앱스토어에서 테더맥스 앱도 다운받으시면 더욱 편리하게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. 아무 때나 어디서나 페이백 관리할 수 있으니까 비용도 시간도 모두 아낄 수 있게 됩니다. 일단 핸드폰만 있으면 되니까 귀찮음도 덜어낼 수 있고요. 여러분도 삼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선물 수수료 무기한으로 페이백 받으면서 거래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하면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률은 높일 수 있는 더욱 효과적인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키였습니다.